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해요. 데일리 큐티 나눔 데큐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숫송아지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축제의 현장이 그려집니다. 감사의 찬양이 흐르는 순간들인 거죠. 다윗은 온 회중들에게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명합니다. 송축하다의 사전적인 뜻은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을 바쳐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행위인데요. 여기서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 바라크는 축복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감사와 찬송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튿날 이들은 여호와께 번제, 전제를 드립니다. 넘치도록 풍성하게 드립니다. 제물로 바쳐진 동물들의 숫자를 보세요. 숫송아지 천 마리, 숫양 천 마리, 어린 양 천 마리. 스케일이 장난 아닙니다. 이날에 모든 무리가 크게 기뻐하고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습니다. 축제를 벌이는 거예요. 그리고는 솔로몬의 왕위 즉위식을 진행합니다. 기름을 붓는 것은 사람이나 물건이 거룩하게 하나님께 구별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상징이었고요. 기름 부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특별하게 임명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왕이나 제사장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죠. 솔로몬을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었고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합니다. 사독도 기름 부어 제사장으로 세우고요. 이 일의 주체가 다윗이 아닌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이 일이 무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뜻대로 선왕의 명령이 아니라 이스라엘 온 무리가 모여 솔로몬을 왕으로 세웠다고 기록하는 것은 그만큼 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 안에 연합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의 여러 아들들까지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왕의 위엄을 주셔서 이전의 모든 왕보다 더 뛰어나게 만들어 주시죠. 오늘의 큐티 생각해 보아요. 이스라엘 온 공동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립니다. 축제를 벌입니다. 큰 기쁨 가운데 있죠. 그리고 그들은 마음을 모아서 솔로몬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웁니다. 이들 모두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로 연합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공동체는 어떤가요? 하나님의 뜻으로 연합하고 있나요? 혹시 갈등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쁨 가운데서 몸과 마음을 바쳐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고 무엇보다 삶에서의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람들과 연합함으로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합하여 하나님을 크게 기뻐했던 축제 현장이 나타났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과 연합하여 참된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더 나아가 우리와 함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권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